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은 쉬어야겠어.
왜?
삼십오 분이잖아. 우리 좀 이따 가야 돼.
저희
아니, 그래도 뭐 할 게 있으니까 좀 해줘.
뭔데?
아, 진짜.
언박싱만. 네, 저도 아직 안 열어봤어요.
아. 오,
이거
뭐야?
맛있겠다. 이거 새로운 맛이야?
그런 거 같아요.
몰라, 나 뭔지도 모르겠어.
응.
아, 너무 지금 목이 아프다.
준비 시작, 빨리 시작, 시작의 문을 좀 열어줘.
<clears throat>
없어?
네.
뭐야, 너 이거?
<laughs> 아니, 아니 또 깜빡했, 또
이거 한번 쳐.
뭐야?
깜빡했, 또 깜빡했네.
플레이 한번 쳐.
짠.
아, 내가 띵.
시작합니다. 짱이지? 이거
아, 이거 한정판으로 나온 거야.
네넴맨, 네넴, 네넴띵.
네넴띤.
뭐야? 이거? 이거 맛은 똑같은데 이 포장만 바뀐
비냉, 네넴,
아니, 좀 더
거겠지?
더 맵대.
매운 걸로 나 알고 있는데.
더 맵.
아, 매운맛이라 써있다. 우와.
괄도 네넴띤.
우와.
근데 이게 팔도가 진짜 된 건가?
예,
네.
어.
아이디어가.
뭐야, 그거는?
<laughs>
뭐야, 어머, 어머.
오?
그의 모든 것은 역사가 시작되었다.
이게 누가 보낸 거야?
대장.
역사였어?
우와.
누구야?
와, 대단한데?
이거가 냉정한님 같아요.
그분?
<laughs> 죄송,
그분?
아, 미안하네.
죄송해요.
지난주에 있었는데요?
옷을
없었습니다. 지난주가 아닌가?
맞아, 지난주 우리 일, 삼 주년
지난주 맞아요.
목요일에?
때.
네.
아.
뭐야, 뭐 뭔지 보여줘. 아, 뭐야, 내가 좋아하는 류준열을.
아니, 이거 저, 어, 그래, 나도 저랑 언니랑 겹치는데 왜 류준열 씨 얼굴에 왜 배성재 씨 얼굴을 했어요? 어, 아니, 왜 하필 류준열 씨. 그리고 심지어 신과 함께 누구지? 하정우 씨인가?
어, 하정우도
맞지? 어, 저 하정우 씨 제일 좋아하는데 누가 또 하정우 씨 얼굴을 지금, 어, 언니랑 많이 겹쳐.
어, 겹치는데?
언니가 맨날 자기 좋아하는 남자 올리거든. 나랑 진짜 많이 겹쳐, 알지?
아,
서강준?
서강, 아니, 그리고 또 누구였지? 남주혁. 아, 박서준!
박서준 아니야?
박서준! 박서준 진짜 좋아하지. 아, 이거, 이건 괜찮다.
뭐?
어, 괜찮네.
<laughs> 이거, 이거 선물. 코바하? 사바하 이정재 씨 아닌가요? 이정재 씨 아닌가요?
코바, 웃긴데, 제목?
꼬바, 아, 이것도 얼굴을 했구나.
배정, 배성재 씨 한 오십 살 때 모습인가요?
그럼 뭐야?
<laughs> 배성재 씨 한 오십 살 때 얼굴. <laughs> 박문성 의원님이요? 박문성 의원님이 더 젊게 나왔는데?
아, 비연의 챔피언스 리그네.
아니.
그지? 봐봐. 여기 위에, 위에 축구공 모양 잘 보세요.
챔피언스 리그.
아, 비야.
비야 챔피언스 리그.
음,
잘 그리셨다, 확실히.
검버섯이 커졌대. 어머, 우리 선배님. 그러지 말아요.
이렇게 돼 있어서,
빤스로
어,
뭐야, 이랬잖아.
만들었습니다.
나, 나 지금 봤거든?
어, 어, 어.
못 알아봤다? 그랬더니, 그림상, 한, 다른 코너에 그림상
귀여워.
귀엽다.
아, 진짜?
어.
신기하죠?
캡틴 코블.
공룡 아니야?
그래서 쳐봤더니 일러스트 있어.
우와. 오, 진짜?
어.
저 동명인 처음 봐요.
우와.
<laughs> 이 얼, 이 얼굴은 뭘까?
진짜? 야, 운명이다, 이거는.
<laughs> 이 얼굴 뭐야?
운명이다.
어, 왜 이렇게 부었어? <laughs>
<laughs> 캡틴 코브리.
<laughs> 이 얼굴 뭐죠? 이 얼굴 마음에 드네요. 이 얼굴. 몸 뭐야? 몸 뭐 왜 이렇게 좋아?
여자 몸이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여자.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보냈대?
그 영화를
아니, 똑같은 거를 이제 하나씩 만들어서
아, 하나씩. 음.
이거는 빼겠어요. 너무 훈훈하게 나와서.
뭘 빼?
그러니까 이거는 잘 만든 거에서 빼겠어. 너무 훈훈하게 나왔어. 언니, 류준열 씨.
야,
하, 정말.
아, 근데 보니까 캡틴 코블 배 나오게 만들었네. 다시 보니까.
아, 배가 나온 거야?
음.
응.
가운데 여기도 있고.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어, 장면.
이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그거 예쁘다. 캐릭터.
그거 맞나? 음.
코.
옛날에 비연의 챔피언스리그 때 서, 상품이 그 속옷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얘 검버섯이 뭐야 이거?
근데 합성 장인이다. 진짜 합성 완전.
검버섯을 진짜 버섯으로 그리셨네.
합, 합성을 진짜 잘하셨네.
봐봐. 버섯이었어?
아,
버섯으로 그렸어요.
어, 이분, 이분 되게 능,
그렇네요.
초코송이야?
능력자다.
초코송이.
이분 되게 능력자시네.
가만 있어봐. 주소가 나오겠지?
어, 능력자신데?
성, 이름도 있네?
이걸로 뭐 크리스마스나 이럴 때 편지 써주세요.
이거 연결했어?
엽서.
누구?
전화 연결이요?
응.
엽서.
응.
추적이 가능한 분. 주소와 이름과 폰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 우리 만들어 먹을 수 없는 거잖아, 그치?
그거 집에 있어, 그런 거? 그거 있잖아. 끓여 먹는 기계 알지? 휴대용 버너. 휴대용 기계.
삼십오 주년 기념 한정판.
진짜?
네넴띤. 이건 근데 보통 하나를 먹으면 너무 아깝, 모자라잖아요. 두 개를 먹어야 되지.
음, 두 개. 아니, 저,
몰아주게 하자.
저 그거, 이, 저 이거 소스 만들 수 있어요.
무슨 소스?
이거 비빔면 없어도 초고추장으로 소스 만들 수 있어요. 초고추장이랑 설탕이랑 매실이랑 참깨 이렇게 섞으면 이 소스 만들 수 있어요.
그럼 너 만들어 먹어. 나 이거 가져갈게.
아니, <laughs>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이거 왜 또 입고 온 걸까요? 근데 좀 보다 보니까 예뻐.
자.
이건 식구들 숫자에 맞춰서 온 건가?
아, 그런가 보다.
몇 잔인지 세봐봐요.
그런가 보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그런 것 같은데?
끝이야?
응.
끝!
오늘 쉬자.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날씨가 좋니?
오늘 낮에 날씨 좋았잖아요. 낮에 날씨 진짜 좋았는데?
오, 먼지가 거의 없네.
오늘 완전 파란 하늘이었습니다. 아, 아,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저는, 전 출근해서 회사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바람이 불었는지 모르겠고, 그냥 창밖으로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날씨가 춥다.
만우절 거짓말? 만우절 거짓말 했어? 아, 저희 이제 귀찮아서 그런 거, <laughs> 귀찮아서 그런 거 안 해요. 어, 주말 데이트? 선배님 주말 데이트 했어요? 안 했어요? 아니, 내가 서른인 게 왜 나와? 셀카? 셀카 올렸어요? 선배님?
내가?
선배님 셀카 올렸어요?
셀카를 못 봤는데?
어, 나도 못 봤는데. <laughs> 아, 진짜 몰랐어. 새벽 세 시에 올렸어, 셀카를? 새벽 세 시에?
술 먹고?
잠으로 이제 잠을 올라가.
<laughs> 취중, 취중 인스타?
뭐야, 이 여친한테 보낸 거 아니야?
새벽 세 시에 인스타를 올렸어? 그럴 뿐이 아닌데.
새벽 세 시 여친한테 보낸 거 아니지?
아, 만우절이라서 올렸나 보다. 만우절이라서 올렸어요?
응?
셀카? 새벽 세 시에?
감성.
새벽 세 시에 왜 자기 셀카를 올려?
새벽 감성. 새벽 감성.
그럼 새벽 세 시에 올리면 뭐.
아니, 뭐, 이, 이 에스엔에스를 그렇게 설명해야 되는 건가요?
어, 갱년기래, 누가. <laughs> 오, 새벽 세 시에. 아니야, 우리 해명, 해명을 바라지 말자. 새벽 세 시에 올릴 수도 있지.
그러니까 올릴 수도 있지.
그래.
누가 갱년기래?
갱, 갱년기일 수도 있어. 갱성. <laughs> 갱성이래. 그럴 수 있어. 이해해주자.
<laughs> 아, 진짜? 내가 한번 봐볼게요. 배성재 씨.
뭐 올렸는데?
뭐 올렸어?
어, 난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딴 일 때문에 그래. 무슨 딴 것 때문에 한숨 쉬거든.
<laughs>
아니 이거 안
자, 어제,
왜, 왜?
에? 이거 올렸어?
어제 조근을 하고 그 낮잠을 잔 다음에
뭐야, 뜬금없이 이걸 왜 올렸어?
뭐?
잠을 일찍 자다가 다시 새벽에 깨고 뭐 이런 거였습니다.
이거?
어! 이거 뭐야? 시그널?
이상한 것도 아니네.
<laughs>
뭔 시그널?
개인 사진 아니야?
피부가 좋게 나왔네요.
피부 좋아.
아, 이 선배님 샷이 아니네. 선배님은 못 찍, 못 찍는 샷입니다. 이 정도는.
무슨 에스엔에스 하나 올렸는데 시그널이야.
<laughs>
그냥 시그널이라고 해요. <laughs>
만우절이니까. 이거 셔츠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셔츠 예쁘지 않나요? 불안하, 불안해요?
뭐가?
<laughs> 제가 안 찍어줬죠. 불안해, 불안해서 하는 거예요?
아, 생방 오늘 카카오에 뭐 안 들었으면 좋겠다.
아니?
왜, 왜?
아, 얘네가 자꾸 이상한 말 하고 있어.
뭐?
생방에 생방 카카오를 생방이랑 연결해야 되는데 뭐가 안 들어오고 있나 봐, 영상이. 생방에는 생- 카카오도 생방 열리잖아요, 지금.
너 지금 유튜브 뭐 하니?
저 유튜브요?
응.
어, 이제 그거 올라갈 거예요. 제가 만드는 레고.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레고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 해. 여기서 하다 가져가.
이미 다 만들었는데?
다 만들었어 벌써?
네, 네, 혼자서.
라이브로 하는 게 아니라 편집해 올린다고?
네.
아, 너 라이브만 하는 거 아니었구나.
이미, 이미. 아니요, 저 라이브보다는 영상 하는 게 훨씬 편해요.
라이브는 사고를 많이 치더라고.
왜냐면은 라이브는 <laughs> 매 방송 사고야, 진짜. 매 방송. 라이브는.
맥주 마셔, 맥주 마시는 방송 했니?
아니요, 제가 레고 만들다가 너무 피곤해서 맥주 마시다가 레고 때려쳤어요. 접고 맥주 마시고 끝냈어요. 나 <laughs> 완성을 못했어, 레고를.
사실상 술 방송.
어. <laughs>
가져와, 여기서 완성하자.
버니니.
왜 이렇게 레고가 떨- 떨어진 거야?
아니, 뭐 제 거 부셔서 가져올까요? 저 제일 오래, 백투더 퓨처는 간단한 거고, 해리포터 있어.
백투더 퓨처? 해리포터?
해리포터 좋다.
어, 그, 언니 다 만들었던 그거요?
어, 그거 진짜 오래 걸렸어.
그거 완전 귀엽던데.
짱이다. 짱이다.
도비 있고 막.
해리포터 귀엽겠다.
아, 도비는 딴 데 있는 캐릭터.
아,
집에 레고가 뭐 하나 있었는데.
아니면 그, 포장, <laughs>
그거 안, 안 한 것도 있는데, 그거는 내가 해야겠어. 내가,
가져와봐.
소티, 소,
아니, 오빠, 내가 준 거 있잖아요.
아, 포장해야지. 그것도 포장해야 되고.
아, 그것도 있고, 옛날에 다른 거 있지 않아요?
맞아, 맞아.
뉴욕 내가,
그 무슨 그 뉴욕 빌딩 나온 거?
어, 어.
그 니가 준 건가?
아니, 아니. 근데 이
아니야, 레고, 레고 나 워터파크 제일 큰 거 하나 있어.
하자.
이미 하긴 했는데, 나 혼자서. 아, 레고, 아. <laughs>
뾱뾱이 듣기 별론가 봐. 에이에스엠알로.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씩 하자. 그래야 듣기 좋을 수 있어.
그래.
난 원래 이렇게 짜는데. 부드드득. 부드드득.
정서불안.
근데 안 터진 걸 버리고 이런 거는 범죄잖아, 그치?
어?
어.
진짜요?
아니, 그러니까 죄잖아, 죄.
아,
뭘 진짜 해.
약간 그 뚜껑, 요플레 뚜껑이랑 똑같은
<laughs> 아, 요플레 뚜껑.
어.
어, 오늘 팔찌도 하고, 목걸이도 하고, 오늘 한껏
거야, 네.
아, 오늘요?
꾸몄는데?
오늘 오랜만에 좀 일찍 일어났어.
반지도 하고, 그니까.
어, 너
네?
끝나고,
남자친구 생겼어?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끝나고 약속 있지?
오늘 오랜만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니.
끝나고 약속 없어?
없어.
오늘 한껏 꾸몄는데?
어디가?
어디가?
말하고 가.
집에 가, 집에 가요.
왜 말하고 가야 돼?
다, 빨리 다 손잡어. 그때 약속했지?
벚꽃, 벚꽃 보러 가야죠.
<laughs>
누구랑?
누구랑?
아니에요, 다 같이.
아, 그래?
<laughs>
여기 다섯 명이서. 정말 많아요. 여러 분밖에 없어요.
언니.
여러 분밖에 없어요.
언니.
<laughs> 누나.
언니 너무 집착하는 거 아니야?
누구랑 할 때 진짜 무섭다.
어, 누구랑?
다 같이 가야죠. 그러니까 세상 너그러워.
누구랑?
<laughs>
<laughs>
다 같이 움직여. 어?
다 같이 가야죠.
개인 행동하지 마.
아니, 언니 진심 느껴졌어. 언니 진심이 너무 느껴졌어. 다 같이 움직여.
곱창집 뭐야? 왜 둘이 가?
곱창집 뭐야? 곱창집 뭐야?
둘이 갔잖아요.
아니, 곱창집은
내가 아까 신문했어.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
왜 둘이 갔냐고.
뭐라 그랬어, 그래서?
같이도 가면 되잖아.
계획된 거냐? 갑자기 한 거냐?
그래서 뭐라 그랬어?
<laughs> 대답.
대답할 의무가 없다.
아. <laughs> 어, 나 입이 안 맞을까봐. 그럼 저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뭘 입을 맞아.
다 같이 움직여.
<laughs> 다 같이 움직여. 아, 근데 금요일날 뭐 나도 약속이 없고 선배도 약속이 없었지만 언니나 뭐 다 약속이 있을 수 있잖아. 금만남을.
약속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그러니까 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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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려.
너 뭐 상암동에서 술 마셨다며.
밥 먹었다고요.
그리고 심지어 용국 오빠도 집에 있다가 전화 받고 이제 나온 거야.
다음에 꼭 같이 가요.
심두한.
뭐라고?
여러분, 근데 이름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심두한.
심만이랑 심노자키랑 조존만이랑 너무 섞이니까 다들 조혜정 작가가 또 나오면 헷갈리더라고.
많이죠. 많이죠가 짱이야.
뭐? 음.
조, 조만이로 할게, 조만이.
조천재.
네가 원하는 건 뭐니?
이게 오빠 입에 안 붙을걸요?
뭐 원해? 조천재?
조천재는 내가, 그건 내가
조천재 원해?
어, 조천재.
못하겠어.
왜?
싫어.
조만이 많이 줘, 많이 줘 어때? 많이 줘.
네 생일만 조천재라고 해줄게.
어, 초딩 같아 지금. <laughs> 생일만 많이 주라.
조만, 신마적.
조천재. <laughs>
<laughs> 신마적.
심조한 맞아.
여러분, 그리고 붐식이도 이제 그 붐기가 좀 많이 빠졌는데, 볼빨사도 섭외하고 말이죠.
아니, 그 사진으로 이름, <laughs> 오빠가 올린 사진 있잖아.
어? 월클 표정? <laughs>
월클 표정을 왜 그 표정을 졌어?
그걸로 뭐 별명 나올 거 없어?
<laughs>
붐기 빠졌는데 이제 뭐 준식이 뭐 새로운 별명
붐식이. 붐식이는 붐식이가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싫은 것 같아.
근데. <laughs> 붐식이 많은 게 없어.
너무 그 첫 찰떡이에요, 찰떡.
오빠 그냥 붐식이 해.
그랬다.
붐식이 하자.
음식이래.
붐식이만 한 게 없어.
붐스트.
붐, 붐스트.
월클 준식.
아,
<laughs> 월클 준식.
아, 그게 너무 웃겨, 그거.
붐식이가 너무 입에 붙어서
붐식이가 너무 입에 붙었어. 그만한 게 없어.
우리 어, 우리 어머니도 댓글 그 댓글 보시고 붐식이가 너니 물어보시고.
<laughs> 어머니, 어머니 우시는 거 아니야? 붐식이가 너니?
아, 아.
붐식이가 좋겠습니다. 제가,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뭐 나오는 게 없네요.
붐식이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별명 안건에 올렸다가 지금 다시 그냥 기각된 거예요?
네, 네, 붐식입니다.
음.
무조건 붐식이. 많이 좋은 뭐 하실래요?
그러면
나, 나, 신호, 아니, 조노자키.
심노자키 하실래요? 저는
노자키는 못 버리겠다는 거지.
생각해보면 또 왔는데.
아, 노자키는 버리고 싶지 않다. 아, 이 흉, 흉, 흉계가 딱 느껴지죠?
심노, 심노 하실래요? 심노? 심노?
노자키는 버리기 아깝다. 조노자키. 존노자키래. 존노자키. 존노자키.
너무 진짜 욕 같은데? 아, 그거!
아, 흉, 흉노자키.
아니, 그거 원하시나요? 그거 원하세요? <laughs> 좋노자키 좋은데, 언니?
존노자키가. 아, 존노자키는 방송에서 못 쓰니까.
왜 못 써?
아, 히읗 받침으로 쓰는 거야?
예, 예, 마, 마음껏 쓰면 되잖아.
존노자키?
<laughs> 예, 아, 그거는 그냥 듣기 마련이니까 쓸 수 있지.
존나 할 때. 존노.
그걸 왜 못 써?
존노자키.
존노자키를 왜 못 써?
쌍스러워.
상스러워요?
음.
히읗.
근데 그거 방통위에 올라가도 문제야. 설명, 설명할
와이리 존노 할 때.
와이리 존노 느낌으로.
때 너무 힘들지 않아? 왜 보냐?
아, 와이리 존노.
왜?
붐씨가 한 번은 벌어질 일이야. 우리가 왜 살을 꼬집어서 셀프 키스하는 거를 부-, 방통위 가서 어르신들께 피체촌이 그 여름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음.
나 한 번은 갈 수도 있잖아. 그냥 아, 너무 웃겨. 사람이 막
이은경 씨피랑 가지고 수트 입고 와가지고 계십니까? 자, 다음 한 건은 배성재 텐.
생각만 해도 웃겨.
어, 사회 보는 어르신이 혼자 키스하는 법. 이런 게 청소년들에게 문제가 있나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걸 설명하고 있었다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자, 담당 피디가 에스비에스 오셨는데 얘기해보세요.
거기 앉아서.
그러면 아, 사실 그거는 이게 이거를 네
아, 사실은 이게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저희가 그 그렇게 더럽게 한 게 아니라 예, 그거는 사실 그 서, 남자 친구들끼리 웃자고 한 얘기에 가깝고 예.
네. 했습니다. 네. 사실은 이런 뜻입니다. 네. 네. 어린이들 사이에서 이렇게.
근데 근데 여러분 그 행간을 보시면 제일 웃긴 부분이거든요.
<laughs>
이윤경 씨 역시 짬밥이 있네.
어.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저희가 무조건 잘못했고 저희가 잘 챙겼어요.
시피님 모습이 그려진다.
어, 시피님 너무, 어, 너무 이렇게 하신 거
음.
아, 우리 시피님 스타일이야.
아닌가요?
설득하려고 하면 정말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그것은 저희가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역시 씨피는 다르다.
어.
역시 씨피는 씨피다.
아, 근데 그,
짬에서 나오는 짬, 짬바이브.
어, 짬 바이브, 짬 바이브죠. 역시 씨피는 씨피다.
아, 나 금목이 형이 그걸 설명을 했던 게 더 웃긴다.
너 지금 너, 너, 너 친 거 아니니 내가? 아픈 거 아니야?
아, 날 심하게 쳤어.
어, 미안해.
그치만 괜찮아.
이제 안녕할게요.
아,
어떻게 좋노자키로 가? 좋노자키?
여러분, 안녕.
아, 이거 위험할 것 같은데. 좋노자키 방통위 붐식이 방통위 어르신이 자, 그 방송 중에
좋노자키 좋아, 언니.
전도자.
존노자키란 말이
나 그것 때문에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존, 어, 끈 거야?
어, 어, 끈 줄 알았어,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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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도 아니, 아까도 아니, 아까도.
존노자키란 말이 무슨 표현이죠? 그러면 붐식이가 가가지고
그럼 난 또 씹히고 치겠지.
그냥 만들어.
저희, 저희 그 히읗 받침으로 만든 것이고
이거 진짜 좋다라는, 어, 진짜 좋다라는 의미로
와.
그 신, 시노자키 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든.
시노자키 아이는 어떤 분인데
어, 예.
그것도 설명.
끕니다.
끕니다.
끕니다.